달다루티비의 달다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기분 좋아지는 슬라임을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죠. 꼭 이름을 지었어요. 얘는 녹은 노랑이에요. 이게 녹아서 콕콕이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클레이 넣는데 아직도 녹았어요. 이건 녹아서 빨리 넘어갈게요. 더 감상하시고 싶은 분은 따로 영상을 올릴게요. 그럼 다음 걸로! 자, 다음 거는 이름을 못 지었어요. 이것도 이름을 잘못 지은 것 같아서 마지막에 이거 이름, 이거랑 이거 이름 댓글에 많이 많이 해주세요. 이름 지어주세요, 댓글에. 음. 자, 그럼 이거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통이 깨져가지고 빨리 붓습니다. 폭신 찐득 쫀득입니다. 제가 이런 슬라임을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 제 소원을 들어주셨나봐요.
신속하고 자유화를 주문하면서도 대화를 통한 한반도 평화라는 원칙을 유지한다는 걸 내비치려 했다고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엔에스씨를 주재하지 않은 것도 자칫 북한의 자극에 의해 남북 대화에 방해되지 않으려는 의도도 했습니다. 연합뉴스 강민경입니다.
이거 이름 뭘로 지으면 좋을지 생각해보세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누를 시간. 하나, 둘, 셋. 이게 너무 느낌이 좋아요.
엿새 만에 또다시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북한은 민주당은 강한 유감을 표시하며 규탄에 나섰습니다.
음, 아무것도 없는데 왜
민주당은 다만 강경대응을 유지하고 북미 협상 등 대화를 통한
다음, 그 다음 인사. 오늘은 기분이 좋아지는 슬라임을 리뷰해봤습니다. 이 슬라임이랑 이 슬라임은 음, 이름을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선풀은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선풀은 사랑입니다. 악플은 달지 마세요. 그러면 달, 달다루티비였습니다. 안녕.